자, 개념은 머릿속에 있어야 되고, 개념이 다 잡혀 있을 때 선생님한테 문제 푸는 스킬 배우는 거야. 알겠어요? 문제 유형별로 너희가 접근하는 방법이 한정되어 있거든? 그 바꾸는 것도 배워야 돼. 그게 심한 거야. 이해돼요, 안 돼요? 됐어? 개념이랑 연결시켜서 나가는 것도 배워야 되니까 심화에서는 그런 거 위주고 대신 개념이 머릿속에 있긴 있어야 돼. 알겠어요? 어떤 개념이 들어가는지 선생님이 자꾸 물어볼 거야, 이 문제. 알겠어요? 연결시켜 줄 테니까 제대로 해야 돼, 그때는. 알겠죠? 그리고 나는 분명히 말하는데 너희 계산 복잡하다고 너무 귀찮아하고 그러지 마. 자꾸 써보고 막 이게 틀린 길이어도 막 써봐야지 너희 실력이 늘어요. 왜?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해주면 너희가 아, 저건 저렇게 푸는 것보다 하고 넘어가는데 너희가 고생해보고 듣잖아? 아, 저게 쉬운 거구나. 이걸 느껴. 그럼 좀 더 기억에 오래 남아. 알겠어? 그러니까 너희가 고생을 해봐야지 정확히 기억에 남아. 알겠어요? 오래 기억하고 싶으면 막 써봐, 이것저것. 알았죠? 자, 질문 받아도 되나요? 몇 번이요? 어려운 거. 헷갈리거나 좀 모르겠다, 복잡하다, 어렵다.
19번에 1번이랑 2번이랑.
그렇게 말해주면 내가 다 외울 수가 없어요. 하나씩 할게요. 19번에 1번? 19번에 1번부터 차근차근 갈게요. 혹시 그 앞에 질문 있는 사람? 19-1번부터 가도 돼요? 자, 19-1번에요. 문제 먼저 쓸게요. 자, 보통 학생들이 뭐가 있냐면요. 너희들이 문자를, 식 자체를 문자처럼 보는 게 안 되거든? 그래서 치환하는 거야, 일반적으로. 근데 치환보다는 내가 선호하는 거는 식 자체를 문자처럼 볼 수 있도록 너희가 생각을 해야 돼요. 이해돼, 안 돼? 됐어? 묶여있는 거 그냥 묶어놓고 생각하면 된다고요? 이해됐어요? 자, 그러려면요. 자, 두 개가 있는데, 봐봐. 보면은 부호가 다른 게 하나밖에 없죠. 그럼 묶어서 생각해봐. 묶어서 생각하면 a 플러스 b에다가 c 더한 거고요. 그 다음 a 플러스 b 더한 거에다가 c 뺀 거니까 합차가 바로 보이잖아. 이해돼요, 안 돼요? 그럼 좀 더 수월하겠죠. 여기도 마찬가지야. A 부호 다르죠? B 부호 다르지? 그럼 C만 놔두고 계산해봐. C 플러스 A 마이너스 B가 있고요. 너희 합차하려면 뭐 이런 식으로 C 마이너스 A-B가 있잖아. 이런 식으로 봐버리면 좀 더 수월하겠지. 이해돼요, 안 돼요? 그럼 여기는요? A 플러스 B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있고요. 그 다음 뒤에 있는 건요, 플러스 C제곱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남잖아요. 맞아요? 그럼 여기 소거되고 얘만 계산하면 되잖아? 맞아요, 틀려요? 또 합차지? 맞아요, 틀려요? 자, 두 개 더하면 2A가 있을 거고 두 개 빼면 2B가 있겠지. 이해돼요, 안 돼요? 어떻게 접근하는지 알았어요? 할 수 있겠지. 됐어? 너무 문자가 많다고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 하면 돼요? 그냥 합차 잘 이용하면 돼. 이해됐어요? 할 수 있겠죠. 또 몇 번? 22번이요? 자, 내가 또 말하는데 나는 학생들한테 항상 말하거든? 참 신기한 게, 자, 조건이 있잖아. 맨 앞에 나온 거랑 맨 마지막에 나온 조건 놓치지 마세요 라고 말을 하잖아? 항상 놓쳐. 자, 처음에 나오는 조건 무시하지 마. 알겠어? 그것도 다 필요한 조건들인 거야. 앞에 뭐라고 나와 있어? 연속하는 세 자연수라고 나와 있지? 그 활용하라는 소리야. 이해돼요, 안 돼요? 그리고 너희 문제 읽다가 내신에서도 그러는데 단 붙어 있지. 괄호 열고. 그거 잘 안 읽지. 잘 안 읽잖아. 이게 뭐, 아, 그냥 있나 보다 하고 넘어가지. 하지 마. <laughs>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는 그러면 안 돼요. 지금 중3 때부터는 아예 그거 버려. 그런 거는. 알겠어? 단이라는 말이 왜 있겠냐. 그게 없으면 문제가 안 풀리니까 주어지는 거야. 알겠어? 그거 꼭 보는 습관 들여. 내가 이렇게 말을 해도 놓치는 애들 꼭 있어. 알겠어? 강조했다. 알겠어? 처음이랑 마지막에 나오는 조건 빼먹지 마세요. 자, 보면은 연속하는 세 자연수가 있는데 C의 세제곱 마이너스 A의 세제곱이 602래요. 연속하는 이때 A제곱 플러스 C의 제곱. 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지. 맞아요? 연속하는 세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C 값은 뭐니? A 플러스 2란 소리 아니야? 이해돼요? 안 돼요? 됐어? 그럼 이거 식에서는 뭐니? 식은 어떻게 할래?
A 플러스 B 제곱.
A 플러스 C 마이너스 A? C 마이너스 A? 제곱으로, 세제곱으로 들어가? 어떻게? 어?
전개한다고? 아, 전개해도 돼. 나쁘진 않아. 뭘 해도 된다니까? 상관은 없어. 묶어서 하셔도 되고. 이해됐어? 그럼 전개해봐. 전개하면 뭐야? A. 어?
A 플러스
A 세제곱. 써달라고? 알았어. 쓸게요. 얘 어떻게 해요? A 세제곱. 그 다음, 플러스? 어?
2 아, 6a 제곱.
그 다음은요? 어? 그 다음은요? 플러스 8 마이너스 a 세제곱이니까 여기 소거 되지. 이게 몇이야? 602라는 거지. 이해돼요, 안 돼요? 되니? 그럼 8 넘기고 6a제곱 플러스 12a 이쪽으로 넘길까? 아니, 난 이쪽으로 넘길래. 594 나오니? 6으로 나눠지지. 어차피 정수일 거 아니야, 이거. 계산하면 몇이야? 6으로 나눠봐. 아니, 6, 2니? 6으로 나눠봐. 몇이야? 6, 90? 9 나오지. 이해돼, 안 돼? 9 곱하기 11이니까 A가 9 나오지. 이해돼요, 안 돼요? 됐어? 정수 쓰는데 인수분해 굳이 해도 돼. 대체? 자, 그 다음, 이거 집어넣으면 되잖아. 9, 11, 곱한 거, 제곱한 거 더하러. 이해돼요, 안 돼요? 됐어? 자, 그 다음 몇 번? 23번? 자, 23번 질문인 사람. 잠깐 높이 들어봐. 자신감 있게. 모르는 건, 아, 이것도 말할게. 너희 모르는 거 질문하는데 창피해하면 안 된다. 알겠어? 나중에 시험 보고 틀리는 것보다 질문 최대한 다 해가지고 모르는 거 메꾸는 게 우선이야. 알겠어요? 모르는 건 최대한 질문하는 게 맞아. 알겠어요? 여기서는 부끄러운 게 아니야. 질문은 최대한 하시고요. 대신 시험 봤을 때는 잘 봐야지. 알겠어요? 똑같은 비슷한 문제 나왔을 때는 웬만하면 다 맞춰야 된다는 소리야. 이해됐어? 여기서 질문하는 거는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어. 알겠죠? 자, 23번을 볼게요. X가 10이고 x-2, x의 6제곱 플러스 2의 x의 5제곱 플러스 4의 x의 4제곱. 방금 내가 알려준 공식 나왔잖아요. 8 x의 세제곱 플러스 16x 제곱 플러스 12x 이거 뭐야? X의 7제곱 마이너스 2의 7제곱. 그러니까 10의 7제곱 마이너스 2의 7제곱 다. 내가 써줬잖아, 방금. 내가 안 써줬니? 해줬지? 이해돼요?
네.
A 대신에 뭐 들어간 거야? X 들어간 거고. X의 n-1승이잖아. 이해돼, 안 돼? 그 다음 플러스 뭐 A의 n-2승 곱하기 B. B가 2란 소리지. 이해돼요, 안 돼? 됐어? 왜 알려줬겠냐? 풀라고. 이해돼요, 안 돼? 할 수 있죠? 됐니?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? 더 안 해도 되죠? 봐봐. 구구단을 너희가 습관적으로 알면 그냥 나와. 알겠어요? 비교만 잘하면 돼. 됐죠? 자, 또 질문? 응?
그 다음부터 풀어야 돼요.
풀어야 돼? 자, 지금부터 푸세요. 자, 숙제는 1단원 나머지 정리 전까지. 알겠죠? 그린이랑 알고전 둘 다 해와야 돼요. 알았죠? 그리고 혹시 영광은 그럼 본인의 의지 있어? 너희 할 의지 있어? 할 거면은 공통수학 1 심화로 갈 거고, 하기 싫으면은 안 해도 돼. 나는 강요하는 사람 아니야. 알겠어? 너희 빼놓고 나 다 영광해야 되거든. 근데 너희가 받고 싶으면 해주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돼. 근데 너희 의지야, 그건.
오늘까지 혹시
어? 아니야. 다음 시간까지. 아니, 난 너희 의지를 물어보는 거야, 그냥. 일단. 스케줄만 보고. 근데 너 한 명 안 한다고 나머지 또 다 안 하는 건 아니지. 근데 대부분 한다고 하면 하긴 하겠지. 근데 그거 빠지면은 좀 갭 차이가 있겠죠. 아니, 너희 의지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거야, 이거는. 알겠죠? 내가 이번 주까지는 좀 지켜보면서 볼 건데, 하게 되면은 그냥 공통수학원 심화라고 생각하면 돼. 책 한 권 더 나갈 거고. 알겠죠? 됐어요? 자, 푸세요.